알리곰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알리곰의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비타민을 포함한 다양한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바쁜 출근 시간이나 퇴근 후 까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위해 간편하게 휴대가 가능하며 편의성까지 갖춘 제품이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주일로 나눠 각각의 보관함에 보관이 가능하며 해당 요일에도 오전 및 오후와 같이 이분할로 나누어져 있기에 더욱 세분화하여 꼼꼼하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뚜껑이 꽉 닫히며 별도의 보관 케이스까지 함께 증정되기에 알약이 빠져나오는 등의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겠죠? 깔끔한 블랙 컬러부터 다른 색상의 제품도 준비되어 있으니 원하는 제품을 골라 간편하게 영양제를 휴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헤드레스트 뒤편에 걸어두어 다양한 물품 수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고급지고 깔끔한 가죽으로 만들어졌기에 차량 내부 미관을 해치지 않고 인테리어 효과도 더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부터 물병, 휴지 등 평소 보관할 곳이 애매했던 제품들을 깔끔하게 한 곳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수납함이 생각보다 훨씬 넉넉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을 모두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뒷면의 넓은 공간에는 물이나 음료, 휴지 등을 담고 앞쪽에는 휴대폰이나 전자제품을 보관하면 좋겠죠. 블랙, 레드, 진갈색, 옅은 갈색까지 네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기에 원하시는 색상을 골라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수납도 넉넉하며 색상도 고급지고 깔끔 그 자체인 제품을 무척이나 저렴한 가격에 바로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펠트 재질로 되어 데스크탑 받침에 깔아두기 좋은 제품입니다. 큰 사이즈로 책상 긁힘 방지와 미끄럼 방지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우선 삼 밀리미터의 적당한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 너무 둔탁하지도 가볍지도 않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스크래치에 강하며 내마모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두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위에서 그림이나 메모도 얼마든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크 그레이와 라이트 그레이 두 가지 제품이 있기에 분위기에 맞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책상 위에 배치하면 시각적으로 안정적이며 보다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가볍고 저렴한 매트 어떠신가요? 통기성이 무척이나 우수한 고급스러운 쿨링 시트입니다. 겨울이 끝나가며 곧 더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독 땀이 많으신 분들은 여름철 자동차 가죽 시트가 더 덥게 느껴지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시트에도 땀이 묻으면 장기적으로 좋지 않은데요. 여러 개의 환풍 구멍과 우수한 통기성을 가진 이 제품을 시트 위에 배치해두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쿨링 효과를 누립니다. 가죽 시트에 대비해서 이 제품을 두고 앉았을 때 통기성 및 부드러움, 열감을 느끼는 정도가 상당히 개선됐죠. 사중으로 구성된 제품으로서 적당히 푹신하면서도 단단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제공해줍니다. 통풍 시트 기능이 있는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제품 가장 아래쪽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기에 미끄러질 염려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자리와 뒷자리용이 따로 제작되었기에 보다 섬세한 배치가 가능하며 등받이 매트도 있기에 등에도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라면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릎 관절을 완벽하게 보호해줄 고강도의 무릎 보호대입니다. 무릎은 헬스, 등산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체중이 많이 나가시거나 고중량 운동을 하다 보면 아무리 완벽한 자세라도 무릎에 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 제품을 착용하시면 짱짱한 반발력을 통해 좀 더 수월하게 무게를 들어올림과 동시에 무릎 보호가 가능합니다. 특히 스쿼트를 즐겨 하시는데 무릎이 부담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이지 훌륭한 제품입니다. 이 정도 두께의 제품을 국내에서 구매 시에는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가성비 또한 훌륭합니다. 약 칠 밀리미터 두께로 두껍고 탄탄한 네오프렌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내부 미끄럼 방지 처리까지 되어 있어 디테일도 아주 훌륭합니다. 탄탄한 제품으로 무릎을 완벽하게 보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센터 콘솔 박스 위에 설치 가능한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처리가 되어 있음과 동시에 가운데 부분엔 수납 공간이 함께 있는데요. 센터 fascia 쪽에 위치한 수납 공간이 부족하셨던 분들이라면 간편하게 콘솔 박스 위에 설치하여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고무밴드 재질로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기에 기존 콘솔 박스 또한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품 설치를 통해 높이가 높아지기 때문에 운전 중 팔을 올려놓기에도 훨씬 좋아지겠죠. 음료나 물병, 핸드폰 등 다양한 물건을 수납하기 좋으며 기어봉 쪽에 수납 시 의식적으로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정말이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방수 및 먼지 방지가 된 제품으로서 내구성이 좋고 관리가 무척이나 쉽습니다. 간단한 설치로 차량의 편리성과 수납 공간을 확장해 보세요. 다양한 사이즈의 건전지의 잔여 배터리를 한 번에 확인 가능한 배터리 테스터 제품입니다. 건전지를 사용하다 보면 내부 배터리 잔량을 모르기에 아직 배터리가 충분한데도 버리는 경우도 상당히 빈번한데요. 이 제품 단 하나로 약 일곱 개의 건전지 배터리 측정이 가능하며 곧바로 결과값이 출력되기 때문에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에이에이, 에이에이에이, 씨알 구구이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사용하는 대부분 종류의 건전지를 모두 측정할 수 있습니다. 별다른 사용 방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규격에 맞게 건전지를 맞추어 놓기만 하면 되기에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초소형 크기를 가진 배터리 테스터이기에 보관도 무척 간편하겠죠? 훌륭한 아이디어, 제품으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끝으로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품 페이지 이동 링크가 있습니다. 알리곰은 다음에도 가성비 있고 훌륭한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알리곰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